에이, 김을리. 아, 씨발. 뭐야, 이 새끼들. 젤리부터 먹어주고요. 나이스. 이거. 나이스. 괴물쥐 많이 죽었다. 다이아 2에서 전력을 다해야 된다니. 내가 죽었다기보단 사실 원딜이 너무 요새 힘들다. 아, 이걸 줘야 되네.
지원아, 이런 거 보면 스트리머도 정말 힘들겠구나.
야야야야. 아, 씨발. 아, 진짜.
맨날 다이아 벌어져.
야, 너 뭐하니? 공포. 아, 미니언 와가지고. 나이스. 와, 이거 패시브 끝났으면 못 잡았는데. 아, 다행이다. 아니, 초시계는 뭐지? 나이스. 아, 그만 가, 그만 가. 나이스. 야, 진짜 세트 개사기다. 우리 팀인데 역겹네. 잠깐만, 싸우러 가는 것 같은데. 아! 잘 먹겠습니다. 아니, 저기요. 오케이, 이렇게까지. 이렇게. 어! 아, 이 씨발 돌덩이 새끼 존나 세네. 미친, 존나 질긴데요? 어우, 쉣, 뭐야. 캐릭. 나이스! 어우, 쉣. 아, 이거 하지? 아, 아니, 이거 바드, 아, 바드 mana가 없구나. 이럴 수가.
여기 봐줘야 돼, 여기 봐줘야 돼. 어? 아, 야, 딜 존나 약하다, 진짜. 와. 아니, 이거 앞비전에서 못 따냐, 이걸 왜? 나이스. 나이스! 야, 리신 왜 이렇게 잘해? 너 뭐야? 나이스! 아, 괜히 써줬다. 안 써도 되는데. 어?
형은 자존심만 남았잖아요. 크크.
냠. 냠! 아, 너무 맛있어. 어우, 쉣. 야! 나이스! 아! 잠깐, 뭐가 왔는데? Oh, shit. 아!
다르게 분위기 좋다. 어제였으면 아무거나 시켜 먹어 하고 그때는 이런 분위기 재미없어.
아, 잠만, 뭐야. 한 입만. 나이스. 나 어제 멘탈 찢겼지, 그냥. 어제 존나 많이 져가지고. 아니, 근데 연속 두 번 템파니까 미드가 진짜 멘탈 너무 찢기더라. 그 다음에 Q 돌리면은, 지환이 형 hi, 쿠쿠르 삥뽕 이지랄하니까 그냥 깨말만 뚝 떨어져, 그냥, 씨발.
지환이 형 방에서 이런 평화로운 분위기 개신기하네요.
어? 아니, 그 판 진 건 그렇다 치는데 다음 판 Q 돌리면, 어? 헐! 괴물쥐? 저격 해놓고 안 있죠? 어, 괴물쥐? 어, 쉣! 너무 팬이에요! 저격 딱대! 이러면서 씨발 그냥, 어? 존나 할만한다, 씨발. 아니, 저격하는 건 좋은데 저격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다들 즐기세요. 이 분위기 한 시간 못 가요.
꼬우면 방송 끄고 해야지.
에이리음 크크.
근데 게임을 제대로 안 해, 애들이. 존나 못하면 유쾌한 척하고, 씨발. 나이스! 다 죽여버려! 나이스! 한 입만! 오케이. 저. 아, 이거 왜 피해, 씨발! 아, 내가 맞았네?
저거 왜 안 날아갔대? 나이스. 야, 리신 잘하는데? 스킬샷 존나 깔끔한데? 아휴, 미친놈. 아, 주빈이 5만원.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일리. 김일리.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면은 뭐 게임 할 맛보다는 방송할 맛이 나는 거죠. 아, 근데 뭔가 나는 게임 지면 좀 후원해주셔도 뭔가 이겨야 돼. 롤 지면은 금은 어떤 거를 가져와도 안 돼. 뭐 뭔가 금은보화 뭐 초특급 미녀 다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이겨야 돼. 롤 져도 빡쳤다? 롤 이긴 걸 풀어야 돼. 그거 아니면 안 돼. 아, 진짜로. 나는 그래, 나는. 나와! Oh, shit. Nice. 아니, 얘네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니, 이런 애들 너무 싫어. 못하면 져, 그냥. 구질구질하게 막지 말고. 짜증나니까. 캐리. 존나 구질구질해. 전 잘하는데요? 아, 나 왜 이렇게 늙었냐?
크크.
야, 거의 한 20년 늙었는데? 옛날 영상 보니까 늙긴 했더라. 아, 50살엔 방송 안 하지. 50살에 이 김혜리 이러면서 막 어? 에이 씨발년아 이러다가 막 어!
이겼으니까 기분 좋게 스윙 한 번만 해줘요.
어! 막 이러고 어? 화내다가 어?
앞으로도 더 이길 수 있게. 크크크.
빠잉! 에 고맙습니다. 여자친구 왜 없냐고요? 안 만드는 거죠, 일부러. 바빠서. 머리 이지랄하고 이런 말 하니까 좀 족같긴 하다. 어. 아, 아깝다. 어? 아! 아, 나 씨발. 아니, 미친 오른이 저 왜 있어? 저기서 왜 튀어나와?
나이스. 야, 레넥톤 존나 깔끔해. 뭐야. 이런 판에 이제 불클 가면 좀 좋아요. 이런 스카너 오른 이렇게 있으면 이코 불클 가고, 저런 애 없으면 정수 가고. 아, 네. 씨발년이. 모르는 사람 있을 수 있잖아. 내 방송에 진짜 배우는 사람 있다니까? 나이스. 거의 오픈이다.
여기서 배우는 거 원딜 정치 강해.
레오나야 뭐해? 나이스. 아! 아! 씨발! 아! 아, 이게. 나이스, 끝내. 아, 진짜 구질구질하구만. 개알아.
이 사람 오늘 10시간 랭에서 마이너스 7LP 크크.
뭐야, 뭐야.
5만원에 두 번은 좀 선 넘었지 리을이응 크크. 보디빌더가 물 마시면 bulk up bulk up 어크크크크크크.
아, 아깝다.
죽음과 그림자.
아니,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아, 오늘 돈 좀 쓰자. 기합시게 해줘라.
아이고, 아이, 고맙습니다. 헤이! 아, 씨발. 아, 미친 변태 새끼들이네. 그래, 위에라도 따라. 나이스. 넌 죽으면 안 돼.
더 세게.
더 크게 해줘, 지환아.
아이, 고맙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헤이! 하! 으아! 고맙습니다. 아, 진짜 목 아파.
흔들리지 말아요.
아, 나이스! 잡았으면 됐어. 그렇지! 아, 지코드는 진짜 안 해요. 딴 거 다 되는데.
사실 나 밴 이드번 됐었는데 저번에 풀고 미안해서 많이 써봤어.
예.
고마워 형.
아, 4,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또 보석금 제도가 저는 참 좀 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또 어찌 보면 이렇게 사람도 이렇게 훈훈해지고 분위기가 조금 좀 두둑해지기도 하고. 아, 뭐하냐?
라스리안 어운드. 집중하.
아, 이거 왜 이러냐, 나 피가?
평화가 함께하시.
아, 씨발! 아! 아! 이 새끼 존나 아니라네? 나이스.
혹시 더 세게 됐니?
아! 멍청한 녀석. 아, 또 2만원 고맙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히리.
여러분들 허리 펴고 목 스트레칭 한번 해주고 시청하세요.
나이스.
진환이 형도.
아, 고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가는 중. 아! <laughs>
자비라는 감정은 오류일 뿐이다.
자비라는 감정은 오류일 뿐이다. 멋있다. 메모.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아, 씨발. 아! 나이스. 아이. 아, 서렌 치즈 구질구질하구만 쟤네도. 캐리. 아, 너무나도 힘들구나 원딜의 길은. 그래도 내가 이렇게 원딜 힘들다는 걸 알려야지. 이렇게 내가 원딜 잘하지만 지고 연패하고 이런 걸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다시 원딜이 상향 받겠죠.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원딜 여러분. 원딜 만세! 무슨 숟가락 만세야 씨발년아. 숟가락이라 하지마.
플랫 원딜도 끼겨대냐?
아, 그럼요. 아, 해주셔서 많이 고맙습니다. 김을미. 고맙습니다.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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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